예, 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삼성라이온즈의 올 시즌 키워드는 선발야구와 불펜 강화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브리그 기간 에프에이 자원으로 최원태 선수를 영입했고, 작년에 일 선발을 맡았던 코너 선수를 후라도 선수로 교체, 지금 삼성라이온즈는 열 개 구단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선발진을 구축했다고 평가받습니다. 그리고 불펜진 역시 새로 이제이 이호성 선수가 합류를 하면서 더욱 젊어졌고, 신인 배찬승 선수는 좌완 불펜에 무게를 더해줍니다. 삼성라이온즈 투수들은 올 시즌 더욱 좋은 성적을 위해서 비시즌 쉬지 않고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투수들은 새롭게 구종을 장착하면서 기존 피칭에 더해서 더욱 위력 있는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라이온즈 투수들의 새로운 구종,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선수는 최원태 선수입니다. 최원태 선수는 리그에서 투심볼러로 대표되는 선발 투수입니다. 입단 이 년차부터 투심 패스트볼을 배우고 주요 구종으로 활용했던 최원태 선수는 커리어하이 시절인 넥센 히어로즈 시절 투심 패스트볼의 구종 가치가 십일 점 육을 기록한 만큼 굉장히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최원태 선수의 투심 패스트볼은 이 년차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감소하기 시작했고, 결국 이십삼 시즌부터 최원태 선수는 포심 패스트볼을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투심 패스트볼과 포심 패스트볼은 같은 패스트볼의 일종이지만 사실 전혀 다른 구종으로 봐야 합니다. 영어 단어 SEAM은 솔기, 이음매를 뜻하는 단어고, 투심 패스트볼은 두 개의 솔기를 잡는 그립을 가지고 있고, 포심 패스트볼은 네 개의 솔기를 가로질러 잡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직구, 속구, 패스트볼은 대부분 포심 패스트볼이며, 투심 패스트볼은 싱커, 싱킹 패스트볼로 불리는 구종이기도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최원태 선수는 투심만으로 한계를 느꼈는지 이십삼 시즌부터 포심 패스트볼의 구사율을 늘리기 시작했고, 이십사 시즌 엘지 시절부터는 아예 투심보다 포심 패스트볼을 더 던졌습니다. 라파게스는 삼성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으면서 상대적으로 땅볼 타구가 잘 나오는 투심 패스트볼의 구사율이 늘어갈 거라 봤지만 어째서인지 최원태 선수의 투심은 예전과 같은 땅볼 유도가 안 되었고, 오히려 포심 패스트볼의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 내외를 기록하면서 위력적이었습니다. 지금 최원태 선수의 핵심 구종은 포심 패스트볼입니다. 지금까지 두 경기지만 포심 패스트볼 구종가치 사 점 일을 기록하면서 지금 리그를 대표하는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고 있고, 국내 선발 투수 중에는 문동주 다음으로 빠른 패스트볼을 던집니다. 최원태 선수는 커브, 체인지업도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억지로 투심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포심 패스트볼을 쌩쌩 던지면서 자신 있는 피칭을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원태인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를 넘어서 리그를 대표하는 우완 에이스입니다. 과거 패스트볼의 구위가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작년 시즌 기점으로 패스트볼의 구위마저 무시할 수 없는 선수가 되었고, 작년 원태인 선수의 패스트볼은 구종가치 십팔 점 팔을 기록, 원태인 선수가 패스트볼을 살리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 결과가 보입니다. 다만 작년 체인지업의 구종가치는 이전보다 살짝 낮아졌지만 워낙 좋은 체인지업을 던지는 선수라서 올해는 이마저도 살아날 거라 생각하고 슬라이더 역시 꾸준히 좋은 모습으로 원태인 선수의 핵심 구종입니다. 패스트볼, 체인지업, 슬라이더 그리고 커터까지 좋은 모습을 보인 원태인 선수의 다음 과제는 바로 커브 장착입니다. 원태인 선수의 커브는 데뷔 시즌 제외 꾸준히 마이너스 구종 가치였으며 작년 시즌에는 피안타율이 무려 사 할 칠 푼 육 리를 기록하면서 그냥 약점이었습니다. 올 시즌 원태인 선수는 커브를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지금까지 너클 커브로 보이는 새로운 커브를 장착했습니다. 너클 커브는 검지 관절을 구부려 공을 잡으면서 일반적인 커브볼과 달리 공을 찍어 던지는 느낌으로 던집니다. 이름에 너클이 들어가서 너클볼과 비슷하다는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손가락 관절을 뜻하는 단어 너클이 들어가서 그렇지 너클볼과 같은 괴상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너클 커브는 일반 커브와 달리 전혀 다른 구질로 얘기되며 메이저리그 대표 분석 사이트인 베이스볼 서번트에서는 너클 커브와 커브를 아예 분리해서 얘기하기도 합니다. 너클 커브는 일반 커브와 달리 공을 찍어 던지기 때문에 커브 특유의 큰 곡사 궤적보다는 홈플레이트 지점에서 큰 변화를 가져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 커브가 변화각이 크지만 처음부터 위로 솟구치면서 떨어진다면 너클 커브는 상대적으로 낮은 궤적을 보이면서 홈플레이트로 뚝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생각하면 편할 것입니다. 원태인 선수 피칭의 가장 큰 장점은 피치 터널입니다. 체인지업, 슬라이더 모두 직구와 같은 궤적을 그리다가 타자 앞에서 변화를 가져오면서 상대 타자에게 혼란을 줍니다. 여기에 원태인 선수는 너클 커브까지 장착을 하면서 타자 입장에서는 이제 원태인 선수 공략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케이비오 구종 중에 가장 까다로운 구종은 좌투수가 던지는 포크볼, 스플리터라 생각합니다. 이십일 시즌 엠브이피 두산 미란다, 리그를 씹어먹는 건강한 구창모, 메이저리그 복귀 이후 김광현 등 좌완이 던지는 포크볼 스플리터는 케이비오에서 매우 희소성이 높은 구종이며 심지어 포크볼을 잘 던지는 것만으로도 케이비오에서는 큰 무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좌완 포크볼은 엄청난 구종이라 생각합니다. 포크볼과 스플리터는 비슷한 그립과 비슷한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 다 손가락을 벌려서 공을 잡지만 포크볼이 훨씬 벌려서 잡고 스플리터는 이보다 좁게 잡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구속 역시 일반적으로 포크볼보다 스플리터가 빠릅니다. 두 구종의 차이를 간단하게 얘기드린 이유는 저는 백정현 선수가 던지는 공이 포크볼이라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사실 이미 인터뷰에서도 백정현 선수는 포크볼이라 얘기했습니다.
백정현 선수는 올 시즌 이전까지 패스트볼, 슬라이더, 체인지업 세 가지 구종을 활용하여 피칭을 했던 선수입니다. 특유의 긴 익스텐션과 함께 긴 거리의 피치 터널을 자랑하면서 타자 입장에서는 백정현 선수 공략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리고 백정현 선수는 여기에 올 시즌 포크볼을 장착했습니다. 저는 백정현 선수가 포크볼을 장착했기 때문에 올 시즌 좌완 불펜으로 팀 입장에서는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백정현 선수의 주무기는 슬라이더입니다. 불펜으로 나와서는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두 가지 조합으로 던지죠. 하지만 두 가지 구종이 막혔을 때 이때 던지는 포크볼이 매우 위력적입니다. 이미 푸이그도 엄지를 올렸던 구종이고 저는 백정현 선수의 포크볼이 올 시즌 불펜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김태훈 선수는 올 시즌 스위퍼를 새로 장착한 것은 아닙니다. 사실 작년에도 종종 던지고 시도했던 구종이고 그 때문에 이전까지 백이십 킬로미터 이하였던 커브의 구속이 이십사 시즌부터는 백이십이 킬로미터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케이비오에서 스위퍼는 슬라이더로 분류되기도 하지만 꽤 많은 스위퍼가 커브로 표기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페디의 스위퍼도 커브로 표기되는 경우가 많았죠. 스위퍼는 슬라이더로 분류되지만 사실 다른 구종입니다. 슬라이더보다는 좌우 변화를 더 신경 쓴 구종이고 그립법도 차이가 있습니다. 변화하는 각이 크고 그립법의 차이도 크기에 두 구종을 나누는 이유는 그 두 가지 구종을 다 던지는 투수가 있기에 다른 구종으로 부르는 것이 지금은 맞다고 해석됩니다. 김태훈 선수는 최근 피칭에서 스위퍼 구사율을 늘리면서 때로는 본인의 주무기인 포크볼보다 훨씬 높은 구사율을 보입니다. 김태훈 선수의 스위퍼 장착은 매우 바람직합니다. 스위퍼 자체의 그립이 투심 패스트볼과 유사함을 보이고 우타자 몸쪽으로 휘는 투심과 바깥쪽으로 크게 빠지는 스위퍼 두 가지 조합은 이미 어느 정도 정석으로 평가받는 조합입니다. 대표적으로 에릭 페디, 제임스 네일 등이 투심과 스위퍼 조합을 사용합니다. 김태훈 선수의 스위퍼 장착은 지금으로는 매우 성공적으로 보이며 어쩌면 올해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는 김태훈 선수의 가치를 올려주는 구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루진 않았지만 이호성 선수의 컷 패스트볼, 이재희 선수의 자이로 슬라이더도 다루고 싶었지만 다음에는 시간이 된다면 새롭게 장착한 구종이 아닌 투수들의 핵심 구종, 필살기를 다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청청!